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우리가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다 함께 화면 보시고 우리 말씀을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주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입니다. 이 금요일마다 우리에게 허락하실 하나님의 유업, HIM 네트워크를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실 유업들의 하나하나 배우며 선포하는 시간을 갖고 있사오니 우리에게 주실 유업 후히 주시고 우리가 그 유업에 대하여 밝히 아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HIM에 흐르고 있는 이 네트워크 안에 흐르고 있는 유업에 대해서 계속해서 배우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유업 다섯 번째, 바로 연합을 이루는 다리, 연합을 이루는 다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우리 처음 함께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잠시 복습하자면, 우리가 이 시즌 우리 교회가 우리 영적 아버지인 최한 목사님과 홍 목사님을 통해 흐르는 유업, 특별히 이 HIM이라는 몸 안에 흐르는 유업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받는 그러한 시즌, 유업을 받는 시즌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HIM에 흐르고 있는 유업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들과 지금 한 주 한 주 나누고 있지요. 첫 번째 유업은 뭐였습니까? 기도와 금식이었습니다. 또 두 번째, 그래서 이 기도와 금식, 기도는 어떠한 기도냐? 첫 번째, 친밀함의 기도. 뭔가를 이루어내기 위한 기도일 뿐만 아니라 친밀함의 기도를 이 HIM에서 허락하셨고, 또한 하나님 나라적 차원의 기도를 통하여 하늘에서 이룬 것을 이 땅에 이루는 기도를 우리는 유업으로 받습니다. 할렐루야. <coughs> 그리고 두 번째 HIM에 흐르는 유업은 무엇이냐? 바로 연합입니다. 연합. 그래서 이 연합은 세대와 세대, 가정 안에서의 연합, 지난주에 나눴던 교회의 연합, 그리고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바로 다리 역할을 하는, 이거는 우리가 더 자세하게 나누겠지만 여러 물결과 여러 색깔의 교회들 가운데에 또 몸 가운데에 다리 역할, 브릿지 역할을 하는 연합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 HIM에 흐르는 유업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 나라 복음, 킹덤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킹덤 복음은 또 세세하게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성령의 능력, 초자연적인 supernatural한 삶을 추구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부흥과 개혁.
그리고 세 번째 일터교회, 영역교회. 그리고 네 번째는 오중직임으로서의 교회. 이것이 바로 킹덤 차원의 복음 안에 있는 능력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HIM에 흐르고 있는 유업 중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나누는 네 번째의 것은 뭐였지요? 우리가 소리쳐 기도한 것이죠. 뭡니까? 다음 세대, 다음 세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HIM에 흐르고 있는 유업 네 가지, 기도와 금식, 연합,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 복음, 킹덤 복음, 그 다음에 다음 세대. 이것을 우리가 한 주 한 주 자세하게 보면서 이것을 그냥 알고 공부하는 것에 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베스트락처치 모든 교인분들이, 모든 가정들이 유업으로 받아 누리는 시즌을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연합의 유업 가운데에 이 브릿지 역할, 연합을 이루는 다리로서의 유업은 무엇인가 짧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 HIM이라는 네트워크, HIM이라는 몸이 가진 가장 큰 유업과 기름 부으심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라고 믿어요. 바로 무엇이냐? HIM 네트워크 안에 있는 교회, 몸, 공동체들을 봤을 때에는 정말 다양한 색깔, 다양한 부르심, 스타일들도 다 다르고요. 게다가 그 교회 공동체들이 가지고 있는 강조하는 교리와 신학이 다른 교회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러한 교회들이 다 하나 되어 한 몸으로, 한 네트워크로 주님 나라 일을 이루어간다는 것입니다. 색깔도 다르고 강조하는 교리도 다르고 신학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르지만 이 땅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확장, 그리고 영혼의 추수, 그리고 사회의 변혁, 교회 개척 등 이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지상 대명령을 이루기 위해서 한 몸으로, 한 교회로서, 한 네트워크로서 연합하여 사역을 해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HIM이 가지고 있는 가장 아름다운 이 열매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또한 부르심 가운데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마크 텁스 목사님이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라고 했다고요? 낀 교회, 낀 교회. 우리는 항상 두 리더 사이에 낄 거라는 것이고, 두 세대 사이에 낄 거라는 것이고, 두 이 흐름 가운데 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하나 되게 하는 껴있는 교회로서 세워져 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4주년, 우리 교회 4주년 이 기념 예배 때 데이빗 나이트 목사님이 우리 교회를 향해서 주셨던 예언이 무엇입니까? 복음주의와 은사주의의 모든 능력과 열매들을 밸런스 있게 취하여 가지고 있는 교회, 그것이 바로 다리 역할을 하는 교회이지 않겠어요? 근데 동일하게 홍 목사님께서 우리 5주년 기념 예배 때 오셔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이 교회는 국제 HIM의 유업, 사도적인 교회의 유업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한국 복음주의 교회의 유업을 받는 그러한 교회로서 일어서고 그 두 물결, 두 몸 공동체를 연합시키는 이 브릿지 역할을 하는 교회로서 우리에게 그것을 다시 한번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낀 교회가 되어서 두 물결을, 복음주의와 은사주의를 연결하는 다리로서의 교회, 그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연합을 이루는 자로서 또 그러한 교회로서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이 연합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두 가지의 것이 있는데 그것을 좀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무너질 수 없는 벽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믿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너질 수 없는 벽이란 건 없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담을 허시고 화목케 하시는 분이란 걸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앞절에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16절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냐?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물론 이 말씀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된 새로운 교회, 한 새 사람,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절대 하나가 될 수 없는 이 몸이었지만 이제는 하나가 되는 교회를 선포하는 말씀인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방인인, 그래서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교회가 될 수 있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있었던 벽을 예수님께서 허무셔서 이제 이방인들에게 아브라함의 유업과 복이 흘러 들어가게 하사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어 예수님의 교회라는 몸을 이루게 하셨다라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그러한 에베소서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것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벽을 허무는 이 그림을 통하여서 그것만을 선포하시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는 전혀 하나 될 수 없는 모든 벽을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허무셨음을, 또 예수님께서 그것을 화목케 하셨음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왜냐? 우리 가운데 있는 어떠한 종류이든지 간에 벽, 그 간극, 그게 뭐 신학의 차이일 수도 있고, 예를 들어 종말론의 차이일 수도 있고, 또 은사주의, 복음주의, 아니면 이 교단, 뭐 장로교단, 침례교단, 장로교단, 사도적 교회, 어떤 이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는 모든 벽, 간극, 차이, 참 연합하기 어려운 물과 기름과 같은 어떤 걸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운 걸 상상해봐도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있었던 벽과는 게임도 안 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절대로 하나 될 수가 없는 벽을 가지고 있었어요. 유대인들에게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더러운 이방인이, 하나님께 버림받고 저주받아 마땅한 이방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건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이것은 우리의 신학과 차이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어쩌면 지금 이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로서는 온전히 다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절대 허물어질 수 없는 벽이었어요. 절대 허물어질 수 없는 벽. 성전에서조차 어떻게 했어요? 이방인들의 들어갈 수 있는 공간과 유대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유대인 중에서도 이 제사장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철저하게 분리되어 있었고, 그 벽, 그 담을 넘어가는 사람은 어떻게 됐어요? 돌로 맞아 죽임을 당해도 마땅했던 그러한 벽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벽을, 그 간극을 예수님께서 허무셨다라고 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결국 이건 뭘 말하고 있는 것이냐? 우리와 색깔이 달라. 우리와 신학적인 색깔이 달라. 우리가 믿는, 주장하고 있는 교리와는 달라. 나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십자가와 예수를 믿고 있는 형제들을 너무나 쉽게 잘라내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뭐라 합니까? 십자가가 그 담을 허물었다 했어요. 할렐루야. 십자가가 모든 것을 화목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십자가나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과는 우리가 하나 되지 않습니다. 이걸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게 종교 통합과는 아무 말도 안 되는 일인 거예요. 마치 뭐 누군가가 막 저자들은 배교했다, 종교 통합이다 말하고 있는 그러한 연합을 우리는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신천지와 연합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단들과 연합하지 않아요. 왜? 우리는 십자가와 예수가 담을 허문 그들과 하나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십자가를 외치고 있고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외치고 있고 예수만이 주요 왕이십니다라고 외치고 있는 교회라면요, 우리와 교리가 다르다고 해서, 색깔이 다르다고 해서, 우리와 스타일이 다르다고 해서, 그들의 강조점이 다르다고 해서 너무나 쉽게 그들을 잘라내는 누를 범하지 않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안에서 무너질 수 없는 벽은 없습니다. 다 하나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성경 안에서 그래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형제에게. 형제는 뭐예요? 예수를 믿는 자들 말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 말하는 거 아니에요? 형제에게 라가 바보다 라고 말하는 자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멸망받는다 했어요. 쟤네 바보야. 사도적 교회도 몰라. 와, 쟤네 바보야. 성령이 이 시대에 치유를 안 한대. 쟤네 완전 멍청해. 쟤네 신학은 잘못됐어. 쟤네 이단이야. 이런 말을 너무나 쉽게 내뱉는 거는요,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두려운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성경 안에선 요한이라고 말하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지금 요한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씨, 우리 예수의 열두 예수파도 아니면서 왜 지네 맘대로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거야? 아이씨, 신사도 교회도 아니면서, 아이씨, 기도의 집의 교회도 아니면서, 아이, G12 교회도 아니면서, 아이, 우리 교단도 아니면서, 아, 우리 물결도 아니면서, 지금 요한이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그러지 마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이루는 자들이라면 우리 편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사역해 나가는 자들이라면요, 우리 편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의탁하여서 사역해 나가는 교회, 사역해 가는 공동체, 그러한 성도들이라면 그들은 우리를 위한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형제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반대하지 않는 자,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나라 일을 하는 자는 우리가 연합해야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연합해야 하는 교회인 것이에요. 이걸 잊지 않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위한 자들을 라가라 하지 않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자들이 우리를 정죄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끼어 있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짜증난다고 끼어 있는 자리에서 빠져나오시면 안 돼요. 우리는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예수님이 모든 담을 허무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 되었던 것처럼 복음주의와 은사주의, 이 교단과 저 교단, 이 운동과 저 운동, 이 세대와 저 세대, 그것을 연결하는 브릿지가 되시기를, 화평케 하시는 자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다리 역할을 하기 위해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교회가 서로 연결되어 함께 지어져가는 몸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서 교회는 몸임을 강조하면서 눈이 손더러 손이 발더러 너는 틀렸다, 너는 덜 중요하다, 내가 너보다 더 중요하다, 내가 진짜 몸이다 라고 말할 수 없다 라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2장에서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손이면 누군가는 발이고, 우리가 눈이면 누군가는 입이고, 우리가 귀면 누군가는 허벅지라는 거예요. 그걸 기억해야 돼요. 몸이라는 것은 손만 건강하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발만 건강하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모든 몸이 고루고루 영양분을 섭취하고 피가 흐르고 성장하고, 손은 5살짜리 애기 손인데 발은 성인된 발을 가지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안타까운 몸이지 않습니까? 치료받아야 되는 몸이지 않습니까? 건강한 몸의 교회를 이루어가는데 애쓰고 힘쓰는 하베스트락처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서 말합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부분적으로. 우리가 믿고 있는 신학, 우리가 강조하는 교리, 우리가 하고 있는 성경 해석, 이 모든 건 한 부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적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부르심을 완수할 수 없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 몸담고 있는 HIM이 모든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지를 않았어요. 우리는 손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눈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몸의 지체가 되지만 또한 몸이기 때문에 오늘 읽은 본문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함께 연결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끔찍한 몸이에요. 손만 둥둥 떠다니는 몸을 생각해 보세요. 다리가 하나 둥둥 잘려가지고 이 다리만 둥둥 떠다니는 몸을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건 귀신 영화예요. 귀신 영화. 그건 호러 영화입니다. 그건 잘못된 몸이에요. 건강하지 않은 몸이에요. 근데 지금 이 시대의 교회가 그렇게 다닌다라는 거예요. 손은 손대로, 손끼리만 모여있고, 그림만 생각해도 좀 징그럽잖아요. 손만 막 10개씩 20개씩 모여있는 거예요. 왼쪽 다리만 막 50개씩 모여있는 거예요. 그건 몸이 아닙니다. 그건 몸이 아니에요. 근데 뭐라 그래요? 너 다리가 아니잖아. 넌 손이 아니잖아. 넌 눈이 아니잖아. 눈이 손더러 더 낫다고 말하고, 왼쪽 다리가 오른팔더를 향해서 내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고, 고린도전서 12장에서 뭐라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서로 연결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발이 붙어있을 자리에 발이 붙고, 손이 붙어있을 자리에 손이 붙고, 눈이 있어야 되는 자리에 눈이 있는 그러한 우주적인 교회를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물결, 우리의 신학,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유일한 진리라는 교만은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가장 앞서 나가는 자들이라는 생각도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런 건 없어요. 복음주의, 은사주의, 사도적 교회 운동, 기도의 집 운동, 선교 운동, CPC 교회 개척 운동, 제자 훈련 운동, G12 운동, 선교적 교회 운동, 가정교회 운동, small church 운동, emerging church 운동, 여러분이 모르는 운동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매달 쏟아져 나오는 신학책들만 보더라도 정말 넘쳐나요. 막 듣도 보도 못한 운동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각자의 옷, 각자의 부르심, 각자의 위치, 각자의 은사, 각자의 비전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모든 다양한 은사와 부르심, 이 몸의 지체들이 완성되지 않으면 예수님의 교회가 완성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잘 나가고 있는 것 같고 우리가 아무리 잘 세워져 가는 것 같아도 또 다른 지체가 세워지지 않는다면요, 예수님의 우주적인 몸이 완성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안타까움이 마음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교회로 일어나야 하느냐? 바로 산상수훈에서 말하고 있는 피스메이커들로 일어나셔야 돼요. 화평케 하는 자들로 일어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의 아들 교회로 일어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화평할 수 없을 것 같은 두 물결, 화평할 수 없을 것 같은 교회들, 화평할 수 없을 것 같은 신학들을 하나 되게 하시는, 다리 역할을 하시는 그러한 교회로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의도적으로 연합운동과 교회 연합의 자리에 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네오 연합, 우리 HIMWLI 연합, 또 우리 이제 10월 1일부터 시작하는 키즈 운동 연합, 이러한 연합을 이루어 나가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회의 외부 사역이 아닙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부르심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교회의 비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한 마음으로 품고 다리 역할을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채한 목사님이 꾸셨던 예언적인 꿈 하나를 나누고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붙들고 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채한 목사님이 어떤 꿈을 꾸셨냐면, 채한 목사님이 꿈속에서 호수, 넓은 호수를 바라보고 앉아 계셨어요. 근데 그 꿈에서 마이클 비클 목사님이 나타나시더니 채한 목사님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이클 비클 목사님은 기도의 집 운동, 우리 미국 캔사스 시티에서부터 24시간 예배와 기도를 올려드리는 기도의 집 운동을 이끄시는 리더이십니다. 그래서 마이클 비클 목사님이 채한 목사님에게 꿈속에서 저 호수 저 멀리 지평선을 바라보게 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채한, 저거 보여? 저거 보여? 이렇게 물어보요. 근데 채한 목사님이 멀리 호수를 바라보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더래요. 안 보인다고. 뭐 얘기하는 거냐? 근데 멀리서부터 뭐가 나타나느냐? 어떤 큰 이 천사들이 이 네 기퉁이, 큰 천사가 네 기퉁이 이 그물을 잡고 날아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네 기퉁이의 그물을 잡은 네 명의 천사가 호수 물 아래로 이렇게 입수하는 거예요. 잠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확 올라오는데 그 큰 그물에 어마어마한 물고기가 잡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꿈을 깨셨대요.
이것은 이 시대에 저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두 운동을 반드시 하나 되게 하실 하나님의 예언적인 선포라고 믿는데, 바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일으키고 계시는 24시간 기도의 집, 24시간 기도와 예배 운동, 기도 운동, 예배 운동, 이 중보 운동, 새로운 차원의 중보 운동과 기도 운동과 사도적 교회의 운동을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이 기도의 집 운동에 먼저 보고 있는 일들이 있어요. 이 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마이클 비클 목사님이 최한 목사님에게 보입니까? 라고 말했을 때 최한 목사님이 그 이후에 그것을 보았던 것처럼 기도의 집 운동에 앞서서 보고 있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 사도적 교회가 그것을 함께 이루어 나갈 때에 어마어마한 대추수의 부흥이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이루실 하나님이 엄청난 영혼의 대추수, 할렐루야, 10억 인구의 대추수, 할렐루야, 이 일을 기도의 집 운동과 사도적 교회의 운동이 하나 될 때, 연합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최한 목사님의 입술을 통한 예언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실 때만 하더라도 이 아이압의 기도 운동과 이 HIM의 사도적 교회 네트워크, 이 신사도 교회 운동이 뭐 같은 친구였고 서로 친한 관계였고 간혹 가다가 이렇게 컨퍼런스에서 동역하고 이러한 수준의 연합은 있었으나 이렇게 긴밀한 뭐랄까요, 하나 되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근데 최근에 미국에서부터는 이러한 일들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The Send라는 이 새로운 기도 운동, 새로운 선교 운동 가운데에 이 YM을 대표하는 선교 운동, 그 다음에 이 최한 목사님과 빌 존슨 목사님과 같은 이 새로운 supernatural한 사도적인 교회의 운동, 그 다음에 아이압의 24시간 기도 운동, 그 다음에 루앵글 목사님을 대표하여서 The Call 기도 운동이 있었던 이 사도적 교회가 시작한 이 The Call 기도 운동, 이것이 다 하나가 되어서 새로운 차원의 새로운 시대에 다음 세대들의 선교사들을 일으키고 다음 세대들의 예배자들을 일으키고 다음 세대들의 교회 개척자들을 일으키는 운동이 미국에서는 지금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다음 세대, 몇만 명 단위의 다음 세대들이 지금 그 운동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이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로 일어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의 집 운동과 사도적 교회의 운동의 다리 역할을 감당하는 하베스트락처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일을 통하여 수많은 다음 세대들을 교회 개척자들로, 기도자들로, 열방으로 나아가는 선교자들로, 그리고 일터 사역자들로 일으키는, 목회자들로 일으키는 그러한 영혼의 대추수, 물고기들이 잡히는 그러한 일들이 이루는 우리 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리의 역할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하베스트락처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